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엔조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 앞으로 매주 월요일마다 여러분들께서 이번 주차에 하셔야 되는 각 게임들의 이벤트, 소식 혹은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놓칠 수 있는 주간 숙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이 컨텐츠를 NRG란 이름으로 고정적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NRG가 무슨 뜻이냐? 엔조이가 알려주는 게임 이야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제 영상에 담겨있는 게임들은 혹시라도 뭐 숙제라든가 중요한 이벤트를 놓치지 않을 수 있겠죠. 매주 월요일에 올라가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앞으로 일주일 동안 이 컨텐츠만큼은 놓치지 말고 꼭 진행하자 라는 의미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스타레일과 젠존제 그리고 원신 이렇게 세 개의 게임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요. 차후에 제가 플레이하는 게임이 더 늘어나면 더 많은 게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NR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RG 첫 번째 게임은 스타레일입니다. 스타레일 같은 경우 이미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지만 이번 주에 꽃피는 정원 이벤트가 마무리됩니다. 이벤트가 끝날 때까지 이 두 배 드랍 이벤트 놓치지 말고 계속 진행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레인저의 그림자 이벤트가 마무리됩니다. 혹시 아직 이 이벤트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종료되니까 꼭 이번 주 내내 의뢰 진행하셔가지고 보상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음률 사냥 인법첩 라파가 등장하는 이벤트인데요. 이 이벤트 같은 경우에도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진행이 되었지만 이번 주에 마무리됩니다. 혹시 아직 진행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 주 일주일 투자하시면 충분히 진행할 수 있는 이벤트니까요. 짬 내셔서 꼭 진행을 하시고 한정보상까지 꼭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솜씨 발휘입니다. 캐릭터 체험 이벤트인데요. 이 이벤트를 진행하면 5성 캐릭터를 진행했을 때는 성옥 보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말고 성옥 보상 받아가시고요. 4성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성장 재화를 줍니다. 이것들도 소량이긴 하지만 챙겨가면 도움이 되니까 꼭 놓치지 말고 이번 주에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물론 이번 주에 끝나진 않고 다음 주 초반까지 유지가 되긴 하는데요. 나중에 해야지라고 미뤘다가 혹시 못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번 주 내에 하시는 것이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벤트가 아닌 주간 컨텐츠입니다. 혹시 이번 주에 아직 전쟁의 여운을 하지 않으신 분들 있다면 3회 꼭 진행해 주시고요. 시뮬레이션 진행하지 않으신 분들은 시뮬레이션 진행하셔가지고 점수도 채우시고 보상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 혼돈이 초기화되었기 때문에 오늘부터 혼돈의 기억을 또 새롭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내로 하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혼돈을 기다리셨던 분들은 체크하셔서 재밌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케론과 어벤츄린 픽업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에 끝나진 않습니다. 다음 주 초까지 진행되긴 하는데요. 다만 이제 혹시라도 아케론과 어벤츄린 픽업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번 주 내로 결정을 하시고 픽업에 들어가셔야 조금 더 안전하게 픽업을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슬슬 2.6 버전 후반부 픽업이 마무리된다는 소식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젠레스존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젠존제도 저번 주부터 두 배 드랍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중에 끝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빼먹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웅나조교 프로젝트가 이번 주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해당 이벤트도 놓치지 말고 꼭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이번 주 수요일에 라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그 전까지 공개 오디션을 진행하지 않으셨다면 꼭 야나기, MB, 빌리 3명의 캐릭터의 공개 오디션 진행하셔가지고 약간의 폴리크롬과 육성 재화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CU 방어전도 이번 주에 끝나고 새롭게 갱신되기 때문에 아직 CU 방어전을 클리어하지 않았으면 이번 주 내에 CU 방어전도 클리어하셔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 수요일에 라이터 나오기 때문에 혹시 야나기를 뽑을지 말지 혹은 야나기의 무기를 뽑을지 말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번 주 수요일이 되기 전에 결정하셔야 야나기와 무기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간도전 컨텐츠도 체크가 필요하겠죠. 노토리오스 아직 잡지 않으셨다면 이번 주 잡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라이터를 육성하실 분이라고 하면 폼페이를 잡아서 스칼렛 엔진 가져오시면 되겠고요. 제로공동도 잊지 말고 매주 8,000점씩 모아서 보상 꼭 챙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전초기지 보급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이번 주 내로 구매하지 못했던 보상이 있다면 꼭 구매해 주시고요. 길드물자 같은 경우에도 같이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아직 구매하지 못하셨다면 이번 주 내로 노토리어스와 제로공동 그리고 CU방어전을 클리어하시고 꼭 필요하신 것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원신 엔알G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 동물친구와 동행 이벤트가 마무리됩니다. 아직 진행하지 않으셨다면 이번 주 내로 꼭 진행하셔야 되고요. 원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끝난 이벤트가 요거 하나기 때문에 요것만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번 주 내로 챙기셔야 되는 컨텐츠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진행해야 되는 환상극이 이번 주가 마지막 주차이기 때문에 이번 주 내로 꼭 플레이를 하셔야 되고요. 아직 환상극을 클리어하지 않으셨다면 이번 주에 꼭 놓치지 말고 클리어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매주 챙기셔야 되는 컨텐츠 말씀드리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지역별로 있는 주간 보스 꼭 잡아주셔야겠죠. 최소 3곳까지는 잡아주신 게 이득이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종 선계주화를 획득하시는 것을 깜빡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선계주화를 통해서 우리가 매주 상점에서 단기 레진과 축복의 정수 이런 재화들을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선계화폐를 손해보지 않도록 획득해 주시고요. 단기 레진 매주 잊지 말고 꼭 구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선보이는 엔알G 컨텐츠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늘 제가 목 상태가 좋지 않아서 듣는데 조금 거북하셨을 것 같습니다. 목 관리 잘 해가지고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좋은 목소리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게임들의 주간 컨텐츠 체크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
One, stop staying within the lines. Two, we always align. Three, even if we don't get the upper hand, we'll fight for right. Four, never care and for hindsight. Five, let us light the night. Six, even when there are wills within, we'll go ahead. Get it pulverized.